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4월 26일 화요일 시황 정리하겠습니다. 시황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제가 특별하게 교육 프로그램 하나를 런칭을 해서 그 영상을 뒤이어서 올려드렸는데 제 생각보다 아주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또 신청해 주시고 또 댓글로 많이 격려를 해주시고, 그래서 대단히 이제 감사합니다. 물론 이거는 약간의 수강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뭔가를 이제 좀 이렇게 일반적이지 않은, 그래서 이 투자스쿨 멤버들에게 전해드리는 그런 이제 과정을 진행해야 되는 이유로 아무튼 그 보다 나은 그 효과가 여러분들이 있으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투자스쿨 멤버분들하고는 이제 자주 라이브도 하고 또 이제 상황이 좋아졌으니까 오프라인에서 좀 만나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서 서로 소통해 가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댓글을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시니어분들이 이제 주로 아무래도 이제 노후 투자 스쿨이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신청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댓글도 그렇게 달아주시고, 그래서 제가 우리 담당자한테 이걸 어떻게 좀 잘 가르쳐 드릴 수 없을까 이래서 아주 짧은 그런 신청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따라 하시면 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저 한세구가 이제 이름을 걸고 제가 40년 동안 증권업계에 있었지만 한 번도 이 교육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이면서 유일한 이제 교육 클래스를 제가 런칭을 새로 하는 건데요. 많이 망설였지만 이게 이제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이 주변에서 많이 용기를 주시고 또 요청도 해주시고 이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무한정 멤버가 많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제 제가 관리해드리는 거나 관리하는데 어려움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인원이 되면은 이거를 좀 마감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 그 대신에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시장의 숨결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새벽에 끝난 그 뉴욕 시장은 그동안에 이제 며칠 지속적으로 하락한 끝에 반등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반등치고는 좀 그 반등의 이유도 좀 불명확스럽고 강도도 생각보다 굉장히 약했어요. 빠진 거에 비하면 뭐 반등 강도가 이 정도로 나와서는 이거 반등이라고 얘기하기가 좀 어렵죠. 구태여 좀 따져본다면 이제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대한 M&A를 성공했다. 이제 그 이슈가 그나마 이제 기술주의 힘을 좀 보태서 앞으로 이제 이번 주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그 기술주들의 실적 발표에다가 이제 기대를 걸고 나스닥이 한 1.3%가량 상승하는 그 정도 상승을 했고, 다우는 뭐 플러스 0.7%, S&P 500은 플러스 0.57% 정도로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뭐 그렇게 돼도 어쨌든간 미국 시장이 살아난 거니까 우리 시장도 이제 반등의 희망을 갖고 출발을 했습니다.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 처음부터 0.63%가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2674, 그러니까 지금 종가보다 오히려 그 높은 수준에서 출발을 한 후에 좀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까 이렇게 이제 기대를 했지만, 이게 외국인들이 다시 그 순매도로 돌아섰어요. 그래서 개인들도 쫓아서 이제 지수가 올라오면 늘 그랬듯이 매도에 나서고, 기관만이 매수에 나서면서 반등폭을 오히려 제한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2,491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2,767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들은 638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뭐 기타 법인이 375억 정도 순매수를 한 게 눈에 띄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지수는 오히려 2668.31, 그러니까 시작 지수보다 오히려 떨어지는 그런 모습으로 마감을 해서 어제보다 0.42% 오르는데 그쳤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0.75% 정도 이렇게 툭 튀어오르면서 출발한 것은 뭐 코스피랑 같았는데, 오히려 코스닥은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좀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하고 개인들이 매도에 나섰지만 매도 강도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기관들은 뭐 지속적으로 매수를 이어가면서 어제 그 하락 때문에 그 내놨던 지수, 코스닥 지수 900을 다시 이제 재탈환해서 안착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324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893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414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은 오늘 911.16포인트로 마감을 함으로 해서 어제보다 1.26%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늘 짚어드리지만 우리 시장에서 시가총액 좀 상위에 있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를 보면 막판에 좀 한 200원 밀렸어요. 그러면서 오늘 66,100원에 이제 간당간당 66,000에 걸려 있는데, 외국인들은 오늘 삼성전자만 3,001억을 순매도를 했고, 기관이 562억 정도 순매수를 했고, 개인은 무려 2,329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도 9,500원 밀려서 퍼센테이지로는 마이너스 2.19%가 하락을 했는데, 외국인은 408억을 순매도했고 기관은 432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연기금이 388억, 그러니까 432억 순매수 중에 연기금 순매수가 388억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개인은 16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오늘 3,000원 올랐어요. 그래서 2.78% 상승을 했는데, 오히려 외국인들은 SK하이닉스는 172억 순매수를 했고, 기관은 57억 순매수, 개인이 231억을 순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뭐 어쨌든 간 현대차, 기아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현대차 같은 경우에 외국인들이 935억을 순매수했고, 현대차는 오늘 5,000원이 올라서 끝났습니다. 기관들도 636억을 순매수했고, 개인들만 1,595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기아 같은 경우도 오늘 4.9% 거의 5% 가까이 상승하면서 장을 마감해서 83,500원의 종가를 기록했는데, 외국인들이 1,775억을 순매수했고, 기관도 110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1,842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뭐 자동차 부품 이쪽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이게 이제 오늘 상승 반등장을 견인했으니까 이건 뭐 실적 호조입니다. 그래서 현대차 영업이익이 1조 9천, 기아는 1조 6천 이렇게 이제 발표된 것 때문에. 근데 이제 지금 환이 오늘도 그렇지만 환율이 되게 불안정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드디어 환율이 1250원 80전, 그러니까 1250원을 넘었습니다. 오늘 이제 잘 버티는 듯 했는데 끝에 가서, 예. 그래서 앞으로 이 자동차는 이제 수출하는 거니까 이런 이제 환율 효과 때문에 2분기에도 좀 호실적이 나올 거 아니냐, 뭐 이제 이런 기대치까지도 감안돼서 오늘 좀 실적과 함께 좀 적극적으로 움직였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화두가 이것도 다 이제 자동차랑 연결돼 있는 건데 UAM이라고 그러죠. 도심 항공교통. 어제 뭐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더군요. 뭐 해외 이런 얘기도. 그래서 뭐 플라잉 카, 드론, 뭐 등등 해서. 근데 여기에 이제 또 로봇 관련주까지 이렇게 해서 이게 다 한 뭉텅이로 지금 움직이는데, 예, 새로운 정부가 그 도심 항공교통 UAM이라고 부르는 이거를 집중 육성하겠다. 이건 뭐 이미 여러 차례 발표했죠. 그래서 인수위는 2025년까지 이 UAM 상용화를 하겠다 이렇게 나섰습니다. 이제 그런 거에 좀 힘을 좀 받아서 이쪽 UAM, 드론, 플라잉 카, 로봇 뭐 이런 것들도 오늘 좀 움직이는 모습 보였고, 그 다음에 뭐 이 우리 먹거리 문제는 이게 쉽게 해결이 나지 않겠죠. 그래서 뭐 이제 또 팜유, 요새 또 이제 팜유가 사상 최고 가격을, 그러니까 코로나 전보다 거의 2배가 올랐다 그래요. 더블이 됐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인도네시아에서 팜유 수출을 중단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식용유, 우리 쓰는 식용유, 콩 기름이죠. 그러니까 이제 대두 관련 쪽이 또 움직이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이 곡물가의 가격도 고공행진을 계속할 것 같아서 사료값도 이게 이제 판매가에 계속 이게 전가될 거다, 이런 이제 기대 때문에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지도 뭐 아시지만 요새 뭐 안 오르는 게 있어야죠. 그래서 이제 뭐 펄프 가격이 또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 제지 관련 업종들도 오늘 좀 비교적 강세를 보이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개별적으로는 JYP 같은 경우는 이제 뭐 NFT 탑재되는 거, 그게 이제 다시 또 얘기가 됐고, 하이브도 이제 뭐 이제 새로운 그 오프라인 공연, 또 거기도 다른 그 메타버스나 NFT를 탑재시킨 다른 이제 그런 솔루션을 뭔가 이제 해결한다 뭐 등등 해서 그런 쪽도 오늘 나름 좀 비교적 크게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 정리를 좀 하면, 시장은 뭐 매일매일 정리해 드리는 거지만 어제 이제 미국 시장은 그 중국이 이제 상해에 의해서 그 베이징도 일부분 부분적으로 이제 통제에 들어갔다 이래서 뉴스에 보셨지만 막 물건 사가고 막 이러는 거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봉쇄로 인해서 석유 수요가 감소할 거다 이래가지고 유가가 일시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예.
근데 뭐 이제 장 끝날 때는 이제 그 하락했다 회복하는 모습을 주가가 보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다른 문제가 아니라 수요 감소 때문에 이제 하락한 거니까. 또 하나는 이제 일론 머스크가 아시지만 이제 트위터를 44억 불에 인수한다. 그래서 단가로는 54불 20센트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걸 비상장화 시키겠다 이런 겁니다. 어제 종가가 51달러 70센트입니다. 그 트위터가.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대형 기술주들을 좀 자극을 주는 그런 역할을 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중국이 그 외환에 대한 지급 준비율, 그거를 좀 어제 그 완화시켰어요. 하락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미국 시장을 그 순간적으로 반등을 하게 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른 면에서 이거를 들여다보면, 그러면 이 시장을 에워싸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가 뭔가 해결이 됐느냐 하면 그거는 아니에요. 해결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다만 이제 긴축 우려 가지고 그동안 막 이렇게 고민하다가 중국 봉쇄 쪽으로 이제 어제 잠깐 시장에 관심이 이렇게 돌아간 거죠. 그렇게 보는 게 맞다고 저는 이제 판단이 들어요. 그래서 달라진 건 하나도 없는데 그냥 시각이 잠깐, 왜냐하면 우리 너무 오래 했잖아요. 이 긴축에 대한 얘기를, 뻔한 얘기를 너무 오래 했어요. 그런데 이제 중국이 봉쇄가, 베이징도 봉쇄될지 모른다, 일부분 봉쇄했다 막 이러니까 유가 떨어지고 막 순간적으로 뭐 이런 것들이 잠시 이제 숨통을 좀 열었다, 시장에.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시장 같은 경우도 그런 영향을 받아서 움직인 거지 뭐가 달라진 게 없죠. 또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이제 환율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제 1250원 80전에 끝났잖아요. 근데 오전 내내 환율이 오늘 좀 내렸었어요. 그러니까 원화가 조금 강하게, 아주 미세하지만, 그러니까 더 이상 원화가 약해지지 않은 그런 모습을 오전 내내 보여주다가 오후 한 3시 넘었으면서 이게 이제 확 돌아갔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월말이 되니까 그 수출 업체의 네고 물량 있잖아요. 그것도 유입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제 외환당국이 슬며시 그 얘기를 했어요. 원화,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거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laughs> 이게 이제 말하자면 개입에 대한 경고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우리 신경 쓰고 있어 이런 거죠. 그런 것 등등이 지금 이제 환율 상단을 굉장히 누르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게 없었으면 더 올랐죠. 근데 그렇게 하고 있음에도 오늘 이제 종가 무렵에서는 이게 그냥 보물 터져버렸어요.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누르고 있다가 <laughs> 끝날 무렵에 그냥 다시 1250원 80전으로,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잠시 그냥 오늘 시장은 좀 반짝한 정도 아니냐 이렇게 판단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근데 어찌 됐건 반등은 어쨌든 간 반가운 거잖아요. 그럼 뭐 계속해서 빠지는 것보다는 참 반갑고 다행이고 뭐 이거는 맞는 건데, 이게 이제 시장에서 소위 말하는 바닥 다지기 있잖아요. 지금 막 여러 차례 지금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거 이상으로 오늘 시장을 평가하기는 힘들다. 이런 거예요. 왜냐하면 상황이 좋아진 게 하나도 없어요. 상황이 좋아진 게 전혀 없고, 오히려 그 아침에 출발보다 뭐 예측은 했지만 별로 이렇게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런 이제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다. 그러니 지금은 이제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이런 시장에서 뭐냐면 이게 지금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설 때인지 나서지 말아야 할 때인지 이거를 이제 잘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전략이 굉장히 필요한 시점이다. 그러니까 제가 요즘 시장을 말씀드릴 때 일단 소나기는 피하고 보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소나기 피하려고 잠시 어떤 처마 밑에 서 있는데 잠시 햇빛이 날 수도 있죠. 예. 근데 이제 그랬다고 그래서 이제 비 끝났나 봐 이렇게 쉽게 다시 나가기는 좀 그런 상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시장은 잠시 멈춘 소낙비 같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 아닌가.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시장의 특징이 뭐냐면 이슈를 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도는 거예요. 이슈를 가지고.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돈이 이제 그런 거에 이렇게 쏠려 가잖아요. 너도 나도. 야, 이거 사야 되는데, 이거 사야 되는데. 그리고 그런 것들은 다 가파릅니다. 주가 움직임이 다 가파라요. 근데 저는 이런 거예요. 그냥 이슈 순환해갖고 주가 오르면 이익 실현 하시라. 이익 실현하고, 더 오른다 그래서 안타까워 하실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이게 무슨 그 기업들이 가치가 좋아서 이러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게 전부 다 인플레이션 주들의 순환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수입 가격이 올라가니까 제품에 전가해서 이게 계속 올라갈 거다. 근데 이게 궁극적으로 그래서 이 회사들이 돈을 버냐 하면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지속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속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러니까 경기가 별로 안 좋아지는 거니까 구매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뭐 계속해서 올리면 올라가는 대로 사람들이 계속 많이 산다? 그렇게 생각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은 시장이 다른 것들이 움직이지 못하니까 안에서 그냥 뺑뺑거리고 도는 거예요. 근데 뭐 이거를 외국인들이 참여해서 막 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우리 내부 안에 세력끼리 그냥 돌리는 거예요. 이거 돌리는 겁니다. 수건 돌리기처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냥 가볍게 먹고 나오는 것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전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점점 몰빵해서 커지면 나중에 덜커덕했을 때 충격이 좀 심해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뭐 지금 전체 보면 오늘 이제 드디어 제가 이거를 이제 매일 체크해 보는데, 2월 24일 날 푸틴이 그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날이죠. 그날부터 오늘까지 드디어 이제 외국인들이 10조를 팔았어요. 코스피에서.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10조를 팔았습니다. 네. 그리고 개인들은 13조 7천억을 샀어요. 이건 순매도, 순매수를 말씀드린 겁니다. 기관은 4조 1천억 원을 순매도를 했어요. 그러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합쳐서 지금 14조가 넘게 그 우크라이나 침공부터 오늘까지 이거 팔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장을 놓고 이 장이 좋아진다 이렇게 얘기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그리고 오늘 이제 일부 뭐 자동차주나 뭐 이런 데서 뭐 아까도 제가 불러드렸지만 외국인들이 뭐 매수 뭐 현대차 935, 기아차 1775 이렇게 순매수 들어온다 이랬는데 이 순매수 중에는 공매도 상환 물량도 있다는 걸 항상 이런 때 항상 그것도 한번 감안하셔야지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시장 자체가 달라진 시장이 아니라 잠깐 우리가 다른 쪽을 보고 있는 사이에 일어난 현상인데 그래도 숨을 쉴 수 있게 해줘서 그나마 다행이다. 그래서 시장은 조금 더 지켜보고 그 미국 시장에서도 계속해서 그 대형 기술 우량주들의 실적이 발표되는 거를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 근데 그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실적이 얼마 냈느냐도 중요하지만 이어지는 2분기 실적도 좋아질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2분기 실적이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이 나쁘잖아요. 인플레이션 뭐 이런 거. 그래서 오히려 앞으로 더 나빠질, 그리고 썩 좋아질 게 없다라고 그러면 시장에서 크게 반향을 못 일으킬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미국 시장을 조금 더 지켜보고 지금은 뭐 서두르는 매매는 하실 필요가 없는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내일 또 장 끝난 다음에 저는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